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도 말씀을 열다 제19화, 할 때마다 맨날 헷갈려요. 자, 19화 창세기 19장을 보는 날입니다. 자, 오늘도 할 말이 상당히 많기 때문에 바로 본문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창세기 19장은 어떤 내용이 나옵니까? 바로 소돔에 관한 얘기가 나옵니다. 그럼 어제 우리는 아브라함에게 찾아온 세 명의 나그네에 대한 이야기를 살펴보았습니다. 그 세 명 중에 한 명은 여호와 하나님이었다라고 말을 했죠. 자, 그런데 오늘 본문 1절을 보니까 이렇게 나옵니다. 저녁 때에 그 두 천사가 소돔에 이르니, 그 두 천사가 소돔에 이르니 라고 나오죠. 자, 그러니까 세 명 중에 한 명은 여호와 하나님이셨고 나머지 두 명은 누구였습니까? 두 천사였다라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래서 그 두 천사가 소돔으로 갑니다. 여러분, 소돔은 누가 살고 있었던 곳이었죠? 바로 롯이 살고 있는 곳이 소돔이었잖아요. 예전에 아브라함을 떠나서 롯이 소돔으로 갔었습니다. 자, 여러분, 아브라함이 이 세 명의 나그네를 잘 영접해 주었던 것처럼 롯도 이 두 천사가 소돔에 왔을 때 아주 잘 영접을 해줍니다. 자기의 집으로 초대를 해서 식사도 베풀어주고 아주 잘 영접을 해주죠. 자, 그런데 그때 소돔성, 발음이 또 어렵네. 소돔성 사람들이 이제 롯의 집을 에워싸기 시작합니다. 낯선 두 사람이 이 롯의 집에 왔다는 소식을 듣고 롯의 집을 에워싸는 거예요. 그리고는 그 롯의 집에 온 두 사람을 자신들에게로 이끌어내라 라면서 막 소리를 치는 겁니다. 왜 소리를 칠까요? 바로 이 사람들이 이 두 사람과 동성애를 하려고 이렇게 소리를 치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경은 동성애가 죄라고 분명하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소돔 사람들은 이런 죄를 아주 가볍게 생각했던 사람들이었죠. 그래서 막무가내로 그 두 사람을 이끌어내라 라고 소리를 치는 겁니다. 자, 그러자 그 두 천사가 막 소리치는 그 사람들의 눈을 어둡게 만들어 버리죠. 그리고 롯에게 이렇게 말을 합니다. 롯아, 네 사위나 아니면 네 자녀나 성중에서 너에게 속한 모든 사람들을 다 성 밖으로 이끌어내라. 하나님께서 이 성을 멸망시키실 것이다 라고 말을 하죠. 그 말을 듣고 롯은 이제 자신의 딸들과 또 결혼한 사위들에게 이 소식을 전합니다. 하나님께서 이 성을 멸망시키실 거래 라고 소식을 전합니다. 하지만 롯의 사위들은 그 말을 농담으로 여겨버리고 말죠. 자, 그렇게 시간이 조금 지나서 동틀 때가 되었을 때 이 두 천사가 빨리 소돔을 떠나라고 이 롯에게 계속 재촉을 합니다. 하지만 롯은 계속 지체하는 거예요.
자, 그러자 두 천사가 롯과 롯의 아내와 또 두 딸의 손을 잡아서 성 밖으로 이끌어냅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을 합니다. 절대로 뒤를 돌아보지 말고 들에 머물지도 말고 곧장 산으로 도망해라 라고 말을 하는 거죠. 자, 그렇게 롯과 롯의 가족이 이렇게 막 도망을 갑니다. 자, 그런데 그때 아주 비극적인 일이 하나 일어나죠. 뭐냐면 그때 소돔에 하나님의 심판이 막 임합니다. 하나님이 어떻게 심판을 하십니까? 불과 유황을 하나님이 하늘에서 비같이 내리셔서 이 소돔을 멸망을 시켜버리십니다. 그때 롯의 아내가 그 장면을 뒤돌아서 보아버립니다. 두 천사가 분명히 말을 했잖아요. 절대 뒤돌아보지 말고 앞만 보고 달려가라 라고 했는데 롯의 아내가 뒤를 돌아버립니다. 그래서 어떻게 됩니까? 바로 소금 기둥이 되어 버립니다. 자, 여기까지가 오늘의 이야기. 뒤에 조금 더 이야기가 있기는 하지만 오늘은 여기까지만 좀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자, 여러분, 어제 우리는요, 아브라함이 소돔을 위해서 하나님께 간구하는 이야기를 우리가 살펴보았습니다. 아브라함이 하나님께, 하나님, 의인 50명만 있으면 하나님 이 소돔을 용서해 주시겠습니까? 라고 했을 때 하나님이 오케이 하셨고, 그 다음 45명 쭉쭉쭉 해서 몇 명까지 내려갔죠? 하나님 의인 10명만 있으면 하나님 용서해 주시겠습니까? 라고 말을 했을 때 하나님이 오케이 하셨잖아요. 그럼 근데 오늘 소돔이 어떻게 됩니까? 결국 하나님께 멸망당해 버립니다. 즉 이 말은 무슨 말입니까? 소돔에 의인 10명이 없었다라는 의미가 되는 거죠. 어제 전도사님이 말했듯이 하나님은 죄가 있으면 심판을 하시고 없으면 절대 심판하지 않으시는 공의의 하나님, 공의의 하나님이라고 전도사님이 말을 했었습니다. 그렇다면 소돔이 멸망했다라는 것은 무슨 말이죠? 그들이 하나님 앞에 큰 죄인이었다라는 의미가 되는 거겠죠. 자, 그렇다면 여러분, 오늘 우리가 조금 생각해 볼 것은 무엇이냐면요. 소돔 사람들은 동성애도 하고 누가 봐도 죄인이 맞았습니다. 그러면 롯은 어떠했을까요? 롯은 소돔이 망하는 중에도 구원을 받았습니다. 자, 그렇다면 롯이 멸망당하지 않았다라는 것은 무슨 말이죠? 롯이 하나님 앞에 의인이라고 인정을 받았다라는 말이 되는 거죠. 자, 그렇다면 우리 오늘의 결론을 이렇게 내리면 될까요? 아, 그러면 우리도 롯처럼 하나님 앞에 의로운 사람으로 인정받도록 오늘도 최선을 다해서 한번 살아보자. 하나님 앞에 착하게 한번 살아보자. 하나님한테 인정받아보자. 라고 우리가 결론을 내려야 할까요?
여러분, 성경은 아주 자세히 보아야 합니다. 여러분, 롯의 행동을 자세히 보면요, 의인인 것 같기는 한데 완벽하지 않아요. 완벽한 의인의 모습으로 등장하지 않습니다. 그 증거 중 하나가 뭐냐면 천사들이 이 소돔을 떠나라 라고 말을 했을 때 롯이 지체합니다. 여러분, 하나님 앞에 인정받을 만한 의인은요, 조금의 흠도 있어서는 안 되고 조금의 티도 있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 앞에 완벽하게 의인이어야 되고 완벽하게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자여야 하나님 앞에 의인이다라고 인정을 받을 수 있는 거예요. 그 기준으로 봤을 때, 하나님의 그 기준으로 봤을 때 롯 역시 소돔 사람들과 함께 멸망받아야 하는 죄인이다라는 거죠. 자, 그런데 포인트는 이겁니다. 그렇게 지체하고 있는 롯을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시죠? 16절에 보면 두 천사가 롯의 손을 잡아서 끌어다가 성 밖으로 인도해 냅니다. 그리고 나오는 설명이 바로 이거죠. 여호와께서 그에게 자비를 더하심이었더라. 이렇게 나옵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정리를 하면 롯이 소돔에서 구원받을 수 있었던 이유는 롯이 잘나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자비였고 하나님의 은혜였다라는 말이 되는 겁니다. 롯이 잘나서 구원을 받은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롯을 구원해 주셨다라는 것이죠. 손을 잡아 이끌어 내셔서. 여러분, 그러므로 우리의 구원 역시 이와 같은 것입니다. 우리도 세상 친구들과 비교했을 때 우리가 더 착하거나 우리가 더 깨끗하거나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해내시는 것이 아니라 그저 하나님께서 우리도 역시 죄의 자리에 그대로 있었습니다. 우리도 소돔 사람들처럼 멸망받아야 마땅한 그런 죄인들의 자리에 우리도 있었어요. 그런데 그런 우리들을 하나님께서 손을 잡아 끄셔서 이끌어내시는 것입니다. 죄의 자리에서 의의 자리로 하나님이 우리의 손을 잡고 그냥 이끌어내버리시는 거예요. 우리가 말을 안 들으면 우리의 목덜미를 잡고서라도 하나님이 이끌어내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은혜고 하나님의 자비입니다. 그러므로 오늘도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하나님, 나는 소돔 사람들처럼 멸망받아야 되는 사람인데 하나님이 은혜를 베푸셔서 하나님 나를 구원해 주심을 감사합니다. 우리가 이런 기도 제목을 가지고 우리가 오늘 하루를 마무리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도 수고했고요. 자, 오늘의 퀴즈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퀴즈는 하나님께서 이 소돔을 멸망시키실 때 뭐와 뭐를 소돔에 비같이 내리셔서 심판을 하십니다. 이것은 무엇일까요? 이것을 반 선생님께 보내주도록 합시다.
자, 그리고 돌발 퀴즈. 오늘의 돌발 퀴즈는 롯의 아내가 도망을 가다가 뒤를 돌아봅니다. 뒤를 돌아보자 어떻게 되었을까요? 이것을 전도사님에게 보내주면 되는데요. 자, 오늘은 전도사님이 보니까 뒤늦게 사정이 있어서 뒤늦게 영상을 보는 친구들이 꽤 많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10시 30분 전까지만 전도사님에게 퀴즈에 대한 답을 보내면 됩니다. 그러면 전도사님이 답을 보낸 친구들끼리 모아서 사다리 타기를 통하여서 오늘은 5명에게 기프티콘을 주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도 수고했고요. 우리는 다음 주에 보도록 하겠습니다. 뿅! 네, 여러분, 그리고 이번 주는 부활주일입니다. 부활주일. 그래서 이번 주 주일은요, 오후 3시가 아니라 오후 2시에 우리가 영상으로 예배를 드릴 것입니다. 전도사님과 또 우리 목사님들이 나름대로 혼신의 연기를 이렇게 해가지고 그 영상을 만들었어요. 그래서 그 영상과 함께 우리가 집에서 예배를 드릴 텐데, 여러분, 예배는 하나님 앞에 드리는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이번 주도 절대 놓치지 말고 오후 2시에 함께 예배 드리도록 합시다. 아시겠죠? 잘 드릴 거라고 믿습니다. 자, 수고했습니다. 우리는 다음 주에 보도록 하겠습니다. 뿅!